일단 5월의 중간 점검, 저의 계좌 현황입니다. 저는 현재 6.2% 수익 중이에요.
하이브는 지수가 떨어질 때도 계속 올랐고 횡보를 하고 있었어요. 다른 엔터주는 어땠을까요? JYP 4월 동기간대입니다. 잘 버티고 있죠. SM 네, 아주 잘 버티고 있었어요. 그리고 YG 엔터 네, 굉장히 잘 버텼죠? 지수 차트랑만 봐도 엄청 다른 모습이에요. 그럼 이때 확실하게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엔터가 정말 강하구나.
안녕하세요, 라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원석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5월에 저희가 매수 매도한 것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5월의 중간 점검, 저의 계좌 현황입니다. 저는 현재 6.2% 수익 중이에요. 자, 그러면 세무사님은 지금 어떠신가요?
저의 누적 수익은 현재 마이너스 7.28%입니다.
세무사님 며칠 전에 한 10%, 15% 넘는 거를 손절했다고 들었는데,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7%시네요?
네네, 이게 누적 수익이라서 그러는데요. 제가 손절은 3개 했지만 익절을 2개 한 게 있어가지고 손실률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분산 투자를 했기 때문에 한 종목 손실은 15%일지 모르겠지만 제 전체 계좌는 15%까지 나오진 않았습니다. 최근에 원텍도 24%의 절반 매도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손실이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절반 매도를 했다는 건 추세를 좀 더 가져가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오, 신기합니다. 정말 매매를 하려고 하면은 제일 어려운 게 종목 선정인 것 같아요. 어떤 테마가 핫한지 주린이인 저로서는 정말 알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공부를 해야 되는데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대표님께 배운 대로 단기 매매에서 정확한 3박자로 종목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장마감 영상에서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요. 5월에 제 매매 일지입니다. 이렇게 보면 총 6개 정도를 매매를 했어요. 근데 이거를 다 다룰 순 없고 익절을 한 2가지 종목 정도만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대표님이 한 4월부터 하이브의 움직임을 보고 엔터주에 관심을 가져라. 하이브가 움직이면 뭐 기획사 3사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엔터주를 좀 유의 깊게 봤습니다. 자, 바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대표님이 말씀해 주셨던 부분은 이 즈음이에요. 하이브가 보면은 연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때 한번 지수 차트를 볼게요. 얘가 4월 6일부터니까 지수 차트도 4월 6일, 이때부터 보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볼게요. 얘가 딱 4월 6일, 얘도 4월 6일, 4월 6일.
네, 맞죠? 4월 6일. 오르는 듯 하더니 떨어졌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르는 듯 하더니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그럼 다시 하이브로 넘어가서 하이브는 지수가 떨어질 때도 계속 올랐고 횡보를 하고 있었어요. 그럼 다른 엔터주는 어땠을까요? 한번 볼게요. JYP 4월 동기간대입니다. 잘 버티고 있죠. SM 네, 아주 잘 버티고 있었어요. 그리고 YG 엔터 네, 굉장히 잘 버텼죠. 지수 차트랑만 봐도 엄청 다른 모습이에요. 그럼 이때 확실하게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아, 엔터가 정말 강하구나. 그래서 엔터를 저는 유의 깊게 보게 됐어요. 3박자로 분석을 하려면 차트를 꼭 봐야 되죠. 그래서 차트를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우선 SM. 자, SM 차트를 넓게 한번 봤더니 얘는 앞에 꽉 막혀 있네요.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탈락이었어요. 그럼 JYP. 얘는 되게 좋아 보이네요. YG? 오, 얘도 되게 좋아 보여요. 그런데 그러다가 실적 발표가 나고 YG가 갑자기 딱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주도주로서의 역할을 해줬죠. 그래서 저는 그날 YG를 이렇게 매수했습니다. 원래대로라면은 저는 5%가 오르면 익절을 하는 규칙을 지키고 있었는데요. YG 같은 경우에는 그날 바로 추가 매수가 됐을 뿐만 아니라 종가 기준으로 신고가를 돌파하고 끝났어요. 이렇게 보시면 딱 이거거든요. 이렇게 보면 딱 이쯤이에요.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끝나서 추세가 확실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저는 먼저 움직인 주도주를 잡았으니까 더 먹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한 여기서부터 20% 정도는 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저는 원래 5%였으니 불타기를 한 후에 10%의 익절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 대신 손절폭도 늘렸죠. 그래서 전 손익비 1대2 규칙을 유지한 채로 손절 금액은 10만원, 익절 금액 20만원 이렇게 기준을 잡고 익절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 YG는 제가 팔았을 때부터 9%, 8.5%는 더 올랐죠. 하지만 전 원래 5%를 먹는 사람이었는데 이번에 수익폭을 늘려서 먹은 셈이니 지금 YG가 잘 가는 걸 기분 좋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 손익금액은 이렇게 보이시죠? 다음에는 서연이화. 장마감 영상을 열심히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죠? 최근 자동차 부품주에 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해주셨죠. 이거를 보면은 자동차 부품 생산업체로 현대자동차 및 기아에 공급하고 있으며 등등등등. 저는 자동차 부품주에서도 완전 정배열인 서연이화에 들어갔습니다. 최근 거래대금이 많이 나왔고 이걸 잘 유지하고 있었고 이렇게 매수했고 매도했습니다. 얘도 이 정도의 수익률을 냈어요.
와, 이렇게 저의 얘기를 쭉 했는데 잘 보셨나요? 이제 세무사님의 이야기도 들어봐야죠. 세무사님, 오늘은 어떤 이야기 준비해 주셨나요?
네, 오늘 지수가 반등하고 있긴 한데요. 아직까지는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수가 다시 오르길 기다리면서 오늘은 제가 손절했던 종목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개의 종목을 손절을 했는데요. 손절 라인은 마이너스 15% 구간이었습니다. 한 종목씩 설명드릴 건데요. 첫 번째 종목은 대보마그네틱입니다. 매수는 4월 7일에 82,300원, 매도는 4월 21일에 69,900원에 했습니다. 손실률은 마이너스 15.1%였고요. 손절 후에도 60,800원까지 추가 하락했고, 계속 보유했다면 마이너스 26.3%까지 손실이 늘어날 뻔했습니다. 두 번째는 인탑스인데요. 매수는 4월 7일에 41,650원이고 매도는 4월 28일 34,950원에 했습니다. 마이너스 16%였고요. 손절 후에 이거 역시 추가 하락을 해서 지금 현재 32,550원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손절하지 않고 계속 보유를 했다면 마이너스 21.85%까지 손실을 볼 뻔했습니다. 자, 마지막 손절한 종목은 덕산 네오룩스인데요. 매수는 4월 7일 46,912원에 했고요. 매도는 5월 15일에 39,500원, 마이너스 15.8%였습니다. 손절한 뒤에 근데 다음날부터 상승을 하더니 오늘까지 약 9% 상승을 했네요.
와, 근데 손절을 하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인데 어떻게 딱 기준에 맞춰서 정말 손절을 잘하셨네요. 오, 완전 짱입니다.
이게 제 개인 계좌였으면 못했을 건데 카메라가 있다 보니까 <laughs> 정확히 약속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손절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 좋네요. 이렇게 다마고치가 아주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새 종목을 손절하면서 느낀 점이 있는데요. 원칙을 왜 지키는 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한 번 더 느끼게 되었습니다. 인탑스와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에는 손절하기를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만약에 그때 손절을 안 했으면 지금까지도 더 큰 손실을 보고 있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예외적으로 덕산 네오룩스가 있었는데요. 이거는 팔자마자 다음날부터 상승을 했어요. 이렇게 덕산 네오룩스처럼 손절하자마자 오르게 되면은 다들 아, 손절하지 말걸, 좀 더 버틸걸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건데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아, 하루만 더 참을걸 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원칙대로 손절을 했고 손절을 했더라면 그런 후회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후회를 하다 보면은 결국 이제 다른 종목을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이런 원칙을 안 지키게 되는데요. 가장 안 좋은 경험이 손절을 안 했는데 상승하는 거라고 합니다. 이런 경험이 반복되다 보면은 손절을 안 하고 오르겠지라고 하면서 손절 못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큰 손실이 발생해서 결국에는 강제 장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정해놓은 원칙이 원칙이 아니게 되어 버립니다. 당연히 덕산 네오룩스처럼 모두 다 오르면 참 좋겠지만 그 외에 두 종목처럼 더 큰 손실이 날 수 있다는 것을 이번 사례를 통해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손절이 중요하다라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보니까 정말 다시 한번 딱 마음에 와닿네요. 손절이 곧 돈을 버는 일이다 라는 게 정말 와닿았습니다. 5월 달에도 이렇게 보니까 제가 이길 것 같네요. <laughs>
아닙니다. 지수가 지금 반등하고 있고 제가 이제 수익률 폭을 더 가져갈 거기 때문에 5월 말에 한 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5월의 중간 점검이었으니까 와, 네, 한번 둘 다 같이 파이팅 해봐요. 여러분들도 자신의 원칙을 잘 세우셔서 그거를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성공 투자합시다. 파이팅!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